킹 오브 싱어즈 2 황민호, 이녹, 진해성, 신승태, 강문경 충격. 최근 방송된 킹 오브 싱어즈 2는 한층 더 치열한 경쟁을 펼쳤다. 많은 시청자들이 기대한 대로 참가자들의 실력과 감동적인 무대가 이어졌지만 그 속에서도 예상치 못한 이변들이 일어났다. 특히 황민호, 이녹, 진해성, 신승태, 강문경 등 여러 인기 참가자들이 큰 충격을 안겨주며 시청자들의 이목을 끌었다. 이들 중 일부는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두었고 반면 일부는 예상을 빗나가며 어려움을 겪었다. 첫 번째 이변, 황민호의 충격적인 순위. 킹 오브 싱어즈 2의 중요한 순간 중 하나는 황민호의 순위 하락이었다. 황민호는 여러 차례 주목받았던 유망한 참가자로 그의 무대는 항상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 그런데 이번 대회에서 그는 듀엣 무대에서 예상외의 저조한 성적을 기록하며 많은 팬들을 놀라게 했다. 황민호는 단독 무대에서는 뛰어난 실력을 보였지만 팀워크가 필요한 듀엣 무대에서는 그 강점을 발휘하지 못했다. 결국 그가 얻은 점수는 단 29점으로 최하위를 기록하며 충격적인 결과를 낳았다. 황민호는 무대 뒤에서 눈물을 보이지 않았고 오히려 두고 보자는 강한 의지를 내비쳤다. 그의 팬들은 그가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시 한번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보였다. 황민호는 아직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무대에서 보여주는 프로 정신과 강한 정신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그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순간이었다. 세 번째 이변, 진해성의 예상치 못한 결과. 진해성은 그의 탄탄한 실력과 특별한 개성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참가자 중 하나였다. 그렇지만 이번 대회에서는 예상과는 다른 결과를 맞이했다. 그는 한강과의 대결에서 기대 이상의 점수를 얻지 못하고 130점을 기록하며 4위로 끝났다. 진해성의 무대는 감정이 잘 살아있었고 그만의 독특한 색깔을 보여주었지만 한강은 그의 실력을 뛰어넘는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주었다. 진해성은 본인의 실력에 대한 자신감을 보였지만 그가 얼마나 힘든 상황을 겪고 있었는지는 팬들조차 짐작하기 어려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항상 자신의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를 지켜본 많은 이들은 그가 더욱 강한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믿었다. 진해성은 이번 결과를 통해 더 많은 것들을 배웠고 이를 토대로 더 강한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네 번째 이변, 신승태의 예상 밖의 탈락.
신승태는 그의 고유한 매력과 카리스마로 팬들의 큰 사랑을 받아온 참가자였다. 그는 매우 뛰어난 실력을 자랑하는데 이번 대회에서 큰 충격을 안겨준 것은 그의 탈락이었다. 신승태는 김수찬, 송민준 등과의 대결에서 점차적으로 약해지는 모습을 보였고 결국 4위에서 6위로 순위가 떨어졌다. 그의 팬들은 이를 믿기 어려워했으며 신승태가 왜 이번 시즌에서 예상보다 저조한 성적을 기록했는지에 대해 궁금해했다. 그 원인으로는 여러 가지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했기 때문으로 보인다. 신승태는 매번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지만 다른 참가자들이 그를 넘어서기 위한 강한 의지를 보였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를 맞이하게 된 것으로 보인다. 신승태는 이 대회에서 탈락 이후 여전히 무대에 대한 강한 열정과 자기 발전을 위한 다짐을 밝혔다. 그는 이 경험을 통해 한층 더 성장할 것이라고 말하며 팬들에게 다시 한번 자신감을 불어넣었다. 다섯 번째 이변, 강문경의 실망스러운 순위. 강문경은 그의 고유한 보컬 스타일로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던 참가자였다. 특히 그의 목소리는 감미롭고 강력하며 누구도 따라 할 수 없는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었다. 그러나 이번 대회에서는 그가 예상보다 낮은 순위를 기록하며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다. 그는 송민준과의 대결에서 5위로 마무리하며 그의 팬들은 그가 왜 이런 결과를 얻었는지 의아해했다. 강문경의 부족했던 부분은 바로 무대에서의 감정 표현이었다. 그의 노래는 물론 기술적으로는 뛰어난 부분이 많았지만 감정적인 깊이가 부족했다고 평가되었다. 많은 전문가들이 그의 감정선이 무대에 잘 드러나지 않았다는 점을 지적하며 앞으로 더욱 감정적인 면을 표현할 수 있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언급했다. 하지만 강문경은 이 결과를 받아들이며 더 나은 모습으로 돌아오겠다고 다짐했다. 그의 팬들은 그가 이번 대회를 통해 많은 것을 배웠고 앞으로 더욱 발전할 것이라는 믿음을 보였다. 6위의 송민준, 꾸준한 성장과 성숙. 송민준은 이번 시즌에서 꾸준히 성장한 참가자 중 하나였다. 그는 첫 번째 시즌에서 비록 낮은 순위를 기록했지만 이번 시즌에서는 눈에 띄게 실력을 향상시키며 강력한 경쟁자로 떠올랐다. 송민준은 송민준답게 강문경과의 대결에서도 뛰어난 모습을 보였고 그가 보여준 무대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노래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른 장르와도 완벽하게 어울렸고 그는 이번 대회에서 진정한 트로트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확립했다. 송민준은 이번 시즌에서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앞으로의 여정에서도 그가 어떻게 더 성장할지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다. 결국 시즌의 우승자는 누구인가? 킹 오브 싱어즈 2의 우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대회의 후반부가 가까워지면서 각 참가자들은 치열한 경쟁을 펼쳤고 그 중에서도 최종 우승을 향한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다. 여러 이변들이 발생하며 예상치 못한 결과들이 쏟아졌지만 결국 남은 참가자들 중 누가 우승을 차지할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됐다. 현재까지 진행된 대회에서 가장 두드러진 참가자는 나태주와 김수찬이었다. 이 두 참가자는 뛰어난 실력을 바탕으로 많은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또한 김수찬은 이전에 보여준 성실함과 끊임없는 노력이 이번 시즌에서 빛을 발하며 우승 후보로서의 가능성을 높였다. 그러나 트로트의 세계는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을 만큼 변수가 많다. 그 어떤 상황이든 누구든지 예상치 못한 기회를 잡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 어느 때보다 더욱 긴장감 넘치는 마지막 순간들이 펼쳐질 예정이다. 결론. 이 변화를 통해 더욱 성장할 참가자들. 킹 오브 싱어즈 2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넘어 참가자들에게 많은 도전과 성장을 안겨준 시즌이었다. 황민호, 이녹, 진해성, 신승태, 강문경 등 예상치 못한 결과를 맞이한 참가자들은 모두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며 이를 통해 더 나은 모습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이 프로그램은 단지 우승자를 가리는 것만이 아니라 참가자들에게 성장의 기회를 제공하는 무대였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 있는 대회였다. 시즌이 끝나고 나면 이 참가자들은 각자 다른 길을 걸을 것이지만 그들이 이 대회를 통해 얻은 경험과 교훈은 앞으로의 경로에서 큰 도움이 될 것이다. 킹 오브 싱어즈 2는 단순히 누가 우승하는지가 아닌 그 과정에서 보여준 열정과 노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준 시즌이었다.